아침이다. 방금 물통 3개 갖다 주셔서 내 허리가 아파가지고 저녁에 좀 내가 가질러 차 끌고 가면 마이티 3.5톤, 실제 무게는 6톤이야. 6톤 끌고 가면 그것만 실어주시면 됩니다. 그랬더니 자기가 갖다 주겠다 그러더라고요. 바로 1km 내에 계셨던 분인데 감사하게 갖다 주셔서 3개 지금 내 카센터 와 있어. 허리도 S자로 잘 유지됐어. 아이씨. 내 이래고 잤다 이래고. 조심해야 돼. 허리 복대 착용했어. 여기에 S자를 유지해준다고 등받이가. 요거를 하나 더 구해서 농막에도 하나 갖다 놔야 되겠어. 만약 바닥에 놓잖아. 그럼 이게 S자가 일자로 펴져 버린다. 그럼 숙여버리면은 뜨끔해 버리면서, 그래도 한 번 이렇게 누워줘야 돼. 한 번은. 그럼 이렇게 등 뒤에 주먹을 넣어도 허리가 S자로 가 있다고. 지금은 조심해야 돼. 일어나자마자 이때 허리를 조심해야 돼. 저 허리 50%, 성능 50%. 아이고, 이야. 여기서 중요한 거, 이렇게 앞쪽으로 누워야 돼. 이제 앞쪽으로 눕고 배에다 힘주고 턱에다가 주먹 두 개 개고 이렇게 앞으로 숨을 크게 들이마신 다음에 단전호흡도 되고 이 등 뒤에 근육을 좀 키워주는 거지. 다른 운동 필요 없이 다리 들어 올릴 필요도 없이 계속 이렇게 숨쉬기 운동만. 유재석 씨하고 그 유명한 그 교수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 수영해도 소용없고 다리를 양쪽 오른쪽 왼쪽을 들어도 소용없다. 왜? 그렇게 해서 들어올리면 파열시키는 작동이라고. 그 수액이든 뭐든. 그냥 딱 이렇게 숨쉬기 운동만 배를 바닥에다 대고서 크게 들이마시고 턱만 주먹 두 개만 개고 가만히 있는 거야. 그럼 등 뒤에 근육이 긴장을 해서 거기 근육을 키워주겠더라고. 이렇게 가만히 숨 쉬고 있어요. 모든 게 정답은 아니지만. 평택호. 아이고, 고양이 밥 주러, 고양이. 지금 고양이를 위해서 내 허리를 숙일 수가 없어. 씨. 아휴, 밤새 서치라이트 켜줬다니까. 아휴. 라이마, 알리익스프레스 네가 신청한 거 왔다. 오늘 왔다. 이거 물 자동으로 뿌려대는 거 두 개 샀어. 세차기계가 이제 여러 개가 와서 이거 이어가지고, 이건 알곤 용접할 때 신주를 전진후진 시키는 놈인데, 아이, 잘 만드는 것 같더라고. 한번 사용해봐야지. 이렇게 하면 그게 나오는지 진짜로 되는지 확인해보죠. 지금 허리를 못 구부려. 아침에 유상 빼고 낫이 와가지고 뒤에 풀이 나무처럼 자랐길래 그 후려 패고서는 몇 번 했다가 뜨끔해가지고 4일 입원한 거 아니야. 씨.
카이트 하거나 뭐 할 때 슈트, 드라이 슈트나 그거 하면은 좋겠더라. 오케이. 아유, 씨. 나비야, 잘 잤니? 나비야, 내가 못 수그린다. 나나, 나비야, 나비야. 내가 못 수그린다, 허리를. 테스트를 해야지, 테스트. 다행히 가지러 갈 필요 없이. 오우씨. 여기 있다. 나비야. 괜찮은데 이거. 아, 예리하게 잘, 어라? 어? 예리하게 잘 나가네, 잘 나가. 살짝 했는데 이만큼씩 나가. 괜찮네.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거? 그냥 눌러도 되는데 이건 뭐야? 뭐 할 때 쓰는 거야, 이거? 아, 눌러서 그냥 누르니까 쫙 들어가 버리네. 누르면 그냥 들어가고, 뭘 눌러도 그냥 쑥 내려가고, 그냥 눌러도 내려가고, 손으로 해도 쭉쭉 나오고. 잘 만들었네. 잘 만들었어. 그냥 누르면 싹 내려가기도 하고, 그냥 눌러서 양 맞추기도 하고, 돌려서 이렇게, 아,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하니까는 바로 아주 편하네. 알곤 용접할 때 이렇게 해서 하는 거 괜찮네. 나비야, 내가 허리가 안 좋아서 너를 못 달래줘. 야, 씨, 지금 내가 요때 잘 조심해야 돼. 나비야, 나비야, 어차피 네가 여기 안 들어가는 거라면 이거는 치울게. 하나, 일로와. 나비야, 나 저 허리 안 좋아서 쓰다듬어 주지 못해. 일로 나와봐. 나비야, 아이씨. 나비야, 나비야, 나비야. 야, 그래, 그래, 그래. 나비야. 뭐라? 야, 사료. 어휴, 어휴. 사료를 여기다 뒀지, 참. 야, 물을 엎을 수가 있단 말이지. 사료는 이 안에 있고. 아이고, 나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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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이리 와. 아이고, 야, 나 진짜 지금 허리 때문에 숙이질 못하는데. 나비야. 그래. 오늘은 여기까지만. 아이고, 허리야, 씨. 야, 너 때문에 나 많이 수그렸다. 아휴. 오늘 뭐 이거 온 것도 껴봐야 되겠네, 그럼. 어? 이거 맞는지 껴봐야 되겠네. 이거 형님이 하나 구해달라 그랬는데 다행히도 형님은 약해서 안 구입하신다는 바람에 내가 3개를 시켰는데 3개가 이거 통이 왔거든. 내 입장에서는 형님이 이 통을 포기해 주셔서 내가 이 3개를 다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오케이, 딱 맞아. 좋았어. 이제 맞는 거 확인했으니까 한번 여기도 끼에서 맞는 거 확인했어. 드럼통하고 똑같더라고. 이거 뜯었을 때 요게 또 동그란 게 회전하는 게 있어. 그게 드럼통하고 똑같더라고. 환기를 시켜서 말리든 닦든 해야지. 감사합니다. 세 개 잘 쓰겠습니다. 오늘 또 산소 차가운 음료수 갖다 드리러 가야지. 여기는 뚜껑이 있어 다행히도. 전에 이 뚜껑 없어서 다른 걸로 밸브 달아서 개조했잖아. 씨.